박주현 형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 내가 젊었을 때 큰 누나가 나에게 책 한 권을 주었는데 그것은 기이한 업적이었습니다. 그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우리 조상들이 후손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스무 살 때 두 명의 여호와의 증인 신도들이 집에 찾아왔었습니다. 그 당시 나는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문을 열어주고 커피를 주었습니다. 군 입대 직전이었을 때인데 그들이 나에게 이야기한 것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조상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그들은 조상들은 침례를 받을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다고 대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나는 하나님이 불공평하신 분이라고 생각했고 군 입대 전에 그들을 두 번 더 만났습니다. 저는 군인으로 복무하면서 그 기적의 책을 다시 읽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제 누나는 이혼을 한 후에 선교사들로부터 복음을 배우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이 되었습니다. 그에 비해 나는 어머니가 매주 사찰에 함께 가길 원하셔서 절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군대 훈련을 시작했을 때 나는 매일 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나는 아주 운이 좋게도 용산 캠프로 옮길 수 있었고 나중에는 캠프 험프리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 년 동안 군인으로 복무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게 되었고 행복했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내가 좋은 병사라고 생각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나는 서울대 인근 봉천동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비록 혼자 다녔지만 복음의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방문할 때마다 내 영혼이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다섯 개월 동안 성찬식 모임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참석할 때마다 내 영혼이 더 깨끗해지기를 바랐는데 회원들, 특히 전임 선교사들에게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보우먼 장로는 나에게 공과를 가르쳐주고 침례를 주었습니다. 침례를 받고 옷을 갈아입을 때 나는 그를 바라보며 해의 왕국에서 만납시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오직 해의 왕국만을 원했습니다. 그가 선교 사업을 마치고 귀환할 때 나는 그와 함께 공항에 갔습니다. 어머니가 양봉을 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에게 꿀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십이 년이 지난 후 그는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내가 침례식 후에 그에게 말했던 것을 그에게 상기시켜 주었을 때 그는 기뻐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서울에서 올림픽이 열린 해 이자 내가 침례를 받은 해입니다. 내가 침례를 받은 이유 중 하나는 보우먼 장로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나에게 당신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했는데 그 표현이 내 마음을 감동시켰고 그것이 사실임을 알았습니다. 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면서 그가 하는 말이 진실임을 알았습니다.
그가 나보다 연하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를 존경했습니다.
이, 삼 년.
구원의 계획은 내가 이해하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학교 시간에 진행되었던 복음 원리 수업은 항상 명확하고 단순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가르치는 친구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사람들은 생계를 꾸리고 돈을 버느라 바쁘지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어 기쁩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전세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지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매우 강했습니다. 비록 내가 역경을 겪고 실수를 저질렀지만 그분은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나이 들어 무력해지고 외로워하는 가족과 이웃을 부양할 수 있을 만큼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를 표합니다. 약한 자들을 도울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 중 하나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이 복음을 통해 나는 여러분이 이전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당신이 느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도움을 구한다면 그분께서는 당신에게 그분의 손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강한 열망을 갖는다면 강한 신앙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